이재명이 자신은 보복하거나 해코지를 한 적이 없다고 했어.
네. 왜 이렇게 무서워한다고 생각하세요?
저는 사실 이해가 좀 안 돼요. 첫째, 엄청나게 이재명을 스스로 괴롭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두 번째, 이렇게 나서면 반드시 보복을 한다. 가 그들의 생각인 것 같아요. 저는 인생사에서요, 누가 저를 괴롭혔다고 보복한 일이 한 번도 없어요.
네.
제가 성남시장 할 때도 경기도지사 할 때도 누구를 해코지 해가지고 내쫓은 일이 한 번도 없어요.
개딸들 그 또라이 그 미친년들한테 나와 내 딸을 공격하게 하고 정말 순진하고 거짓말 못하는 내 딸이 사진을 엄마한테 맡겨놨는데 내가 없애버렸다니까 우리 딸까지 공격을 해서 외국으로 떠나게 만든 이재명, 저는 용서하기 어렵습니다. 어려워요.
부분에 대해서 해코지한 적이 없다. 어떻게 들으셨습니까, 김경 대변인?
저는 이재명 전 대표가 저렇게 웃으시면서 말하는 거 보면 제가 좀 무섭습니다.
세상에 어떤 대통령 후보가 정치 보복을 공언을 합니까? 그래 하고 싶어도 꼭 숨겨놨다가 나중에 몰래 하는 거지.
이재명이 처음으로 거짓말이 아닌 진실을 고백했어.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나도 모르겠어. 잠들 때까지 밤새 방송 켜놓고 생각해봐. 갑자기 왜 자백했는지.
얼마 전 이재명은 자신은 보복을 안 한다고 했어. 입에 침이 마르기도 전에 사법부를 겁박하는 것 좀 봐. 무서워 죽겠어.
헌정 질서를 훼손하고 있는 그들을 반드시 찾아내서 법정에 세워야 되겠죠. 그리고 그 법정은 깨끗한 법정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나 진짜 씨.
대사 간조.
아, 씨. 사람 존 아마토이가 하네 이 씨야.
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